복성경입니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2023년 8월 벌어졌습니다. 지난 목요일엔 바다 생태계를 위협하는 후쿠시마 핵오염수가 방류되었고, 그리고 어제 금요일엔 미디어 생태계, 언론 생태계를 망가뜨릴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임명되었습니다. 바다와 우리 공동체를 위협하는 끔찍하고 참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동관 씨, MB정부 시절 언론 자유를 짓밟고 공영방송을 비롯한 언론 장악을 최전선에서 진두지휘했던 인물입니다. 방송사 출연자 하나하나까지 모니터링하면서 누구를 섭외하고 어떤 프로그램을 편성할 것인가 입을 댔던 인물입니다. 이는 헌법이 명시한 언론 자유를 침해하는 반헌법적인 행위였기에 공직에조차 다시 나서서는 안 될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최근까지 이 사람 대통령실 대외협력특보를 지냈고 어제부터 권력과 무엇보다 거리를 두어야 할 중책인 방송통신위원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언론 장악 전력이 있고 권력의 정점에 있었던 인물이 어떻게 공영방송과 미디어 정책을 책임질 수 있는지 어이가 없습니다. 이동관은 자격 없습니다. 지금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앞으로 도대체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 어쩌면 언론 파괴 프로젝트를 이끌며 공영방송을 비롯한 공적 미디어를 해체하고 허위 조작 정보, 가짜뉴스를 내세워 포털과 언론사를 통제해 나갈 그런 시도를 진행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MB정부에서 했듯 윤정부 친화적인 인물로 구성한 KBS와 방문진 이사를 도구 삼아 우리가 알고 있는 KBS, MBC를 비롯한 공영방송의 정권의 나팔수를 사장으로 내려꽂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뒤 벌어질 일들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여기 계신 시민 모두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정권, 권력의 비판적인 보도는 사라질 것이고 노동자, 서민을 대변하던 그런 보도는 줄어들 것입니다. 질 낮은 뉴스와 콘텐츠가 쏟아질 것이고 심지어 KBS 2채널과 YTN은 자본에 팔아 친자본적인 미디어 지형을 다시 만들고 이제 경제 권력으로부터도 더 자유롭지 못한 언론 환경을 가속화시킬 것입니다. 지금도 이미 권력을 비판하는 기사는 허위 조작 정보로 낙인 찍고 심지어 소송을 걸어대고 그나마 우리 사회의 공론장 역할을 했던 공영 미디어는 위축되고 파괴될 위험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은 과연 누구에게 도움되는 일일까요? 사회적 약자 대변하고 권력을 감시 비판하는 언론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결국 그 피해는 우리 국민 모두에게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동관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 최대 이슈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관련 비판 여론을 막고 있습니다. 현안과 함께 언론 장악에도 우리 시민들이 관심 가져야 할 이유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의 목소리가 자유롭게 어울리고 소통될 수 있도록 건강한 미디어 환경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도록 윤석열 정부의 언론 장악 시도를 막는 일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함께 관심 가져주십시오. 세계 어디에도 언론 자유가 없는 나라에 민주주의는 없습니다. 언론 자유와 민주주의 함께 지키고 더 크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저희 부산민언련과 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저희 답답한 마음을 담아서 구호 3개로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마음에 동의하시는 분 큰 소리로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언론장악 꿈꾸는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학폭무마 언론장악 이동관은 자격 없다! 방통위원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부산시민 분노한다! 언론장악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